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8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에게 말해 일러라. 내가 등을 켤 때 일곱 등잔이 등잔 받침대 앞쪽을 비추게 하여라. 아론은 그대로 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등을 켤 때 등잔 받침대 앞쪽을 향해 비추도록 했습니다. 등잔 받침대는 금을 두드려 만든 것인데 밑받침부터 꽃 모양까지 두드려 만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여주신 모양대로 모세가 등잔 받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레위 사람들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여라. 그들을 정결하게 하는 방법은 속죄의 물을 뿌리고 온몸을 털로 면도칼로 밀고 옷을 빨아 정결하게 하는 것이다. 그들이 수상아자 한 마리와 곡식제물로 쓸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져오게 하여라. 또한 너는 수송아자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준비하여라. 레위 사람들을 회막 앞으로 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이게 하여라. 레위 사람들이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한 다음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하여라. 아론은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레위 사람들을 요제로 여호와께 흔들어 바쳐라. 그들이 여호와를 섬기는 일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레위 사람들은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한 후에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 사람들을 속죄하여라. 레위 사람들을 아론과 그 아들들 앞에 서게 하고 그들을 여호와께 요제로 드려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충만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4월의 첫째 날입니다. 한 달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그런 귀한 은혜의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해가는 광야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로 나아갔습니까? 그것은 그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그들의 정체성은 애굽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하는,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는 것이 그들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종살이하였던 이집트에서 벗어나서 구별되어 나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이집트를 나와서 광야를 통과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특별히 이런 여러 동물들과 사람을 다른 존재로서 지은 것은 사람만이 영적인 존재이고 또 사람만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존재로 창조되어졌습니다. 다른 동물들과 확연히 구별되는 것이죠. 사람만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영적인 존재로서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존재로 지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적 존재를 지음받은 우리는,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존재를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존재이고 그런 공동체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광야를 통과해서 이제 하나님 약속하신 땅으로 예배하는 자들로, 예배하는 공동체로, 제사 공동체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고 약속의 땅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시내 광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내 광야는 가나안의 남쪽 지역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의 남쪽 지역에서 바로 북쪽으로 올라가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빠져 이제 지금의 이제 요르단 땅이죠. 에돔과 모압과 암몬 족속의 땅을 지나서 요단강을 건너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지만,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 이들은 지금 이 시내 광야를 통과하며 율법을 받고 또 제사 공동체로 거듭나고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대제사장과 그 족속인 이 제사장으로 세워질 레위인들에 대한 말씀을 모세에게 하십니다. 2절 3절 말씀에 보면 아론에게 말해 일러라. 내가 등을 켤 때 일곱 등잔이 등잔 받침대 앞쪽을 비추게 하여라. 아론은 그대로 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등을 켤 때 등잔 받침대 앞쪽을 향해 비추도록 했습니다. 초대 대제사장인 아론에게 명하라고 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등을 켤 때 일곱 등잔이 등잔 받침대 앞쪽을 비추게 하라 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3절에 아론은 그대로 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했다. 여러분, 제사장의 첫 성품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했다.
여러분, 이것이 제사장이 가져야 될 성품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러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잘 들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잘 들어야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즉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전해주는 자의 말도 온전히 잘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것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말씀대로 순종할 결심과 말씀대로 순종할 그 결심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것을 행하는 행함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있어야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순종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 말씀 가까이 있어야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또 들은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진정한 순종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행하십시오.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론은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레위 족속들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한 참된 예배 공동체, 참된 제사 공동체가 되려면 성소를 섬기는 자들이 잘 세워져야 합니다. 늘 모든 것의 시작은 사람을 세우는 일입니다. 사람이 잘 세워지면 그 일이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사람을 앞세우면 사역이 일어나지만 반대로 사역을 앞세우다 보면 사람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의 시작은 사람을 세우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잘 세워지려면 내가 잘 세워져야 되는 것이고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잘 세워져야 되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가 잘 세워지는 것은 나부터 잘 세워질 때에 교회 공동체가 잘 세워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이 제사를 섬기는 이 레위 족속들이 잘 세워질 때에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참된 제사 공동체로서 또 그 성소에 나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온전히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을 잘 세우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레위인을 세우는 일의 시작은 정결함입니다. 속죄의 물을 뿌리고 온몸의 털도 면도칼로 다 밀고 또 옷을 빨아서 정결하게 하는 이런 정결함으로 레위인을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레위인을 깨끗하게 하는 이런 정결함의 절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8절 말씀에 수송아지 한 마리와 또 곡식제물로 쓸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져오게 해서 또한 그 수송아지 한 마리 속죄제물로 준비하고, 그렇게 또 그 이후의 말씀 보면 속죄제물로 또 번제물로 그렇게 레위 사람들을 속죄하고 또 특별히 레위 사람들을 요제로 하나님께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수송아지 한 마리 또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이것을 가져오게 하고 그렇게 또 속죄제물로 드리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가장 좋은 것을 골라서 드리는 것입니다. 숫송아지 한 마리와 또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하나님 앞에 정성껏 속죄제물로 드려집니다. 이것으로 속죄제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이와 같이 죄를 씻는 것이 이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시작입니다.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속에 있었던 이 죄의 문제를 깨끗하게 씻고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온전한 정결함이 완성되는 것이죠. 겉으로만 의식적으로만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과의 죄의 부분으로 무너져 있는 모든 관계들을 깨끗하게 하는 것, 이것이 정결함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로 나아가는 것은 예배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겉모습만 온전히 보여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관계 가운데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나를 정결하게 하는, 정말 영적으로 깨끗게 하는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게 되는 그런 정결함이 있을 때에 우리는 온전한 예배자로 또 온전한 예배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목하게 될 것은 레위 사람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방법은 11절 말씀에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요제로 레위 사람들을 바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제는 흔들어 드리는 제사입니다. 제사의 방법이죠. 제사의 모습이죠. 위아래로 좌우로 흔들어서 하나님께 바치는 이것이 요제입니다. 요제는 감사와 헌신의 의미가 있습니다. 레위 족속들을, 레위 사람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감사의 마음이고 또한 드려짐의 마음입니다.
그렇게 여호와를 섬기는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감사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나를 드리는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나를 과시하는 것으로 하는 것도 아니요, 또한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또한 나를 드리는 마음으로 거룩한 산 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되는 그런 존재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예배요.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섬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또 우리의 모든 섬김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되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을 향한 나를 드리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섬기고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레위인들이 정결하게 드려져야 했습니다. 그들이 성전에서 성소에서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들을 먼저 정결하게 하고, 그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로 나아가 드려지는 모든 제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것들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정결해지고 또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존재들이 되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소에 나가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 레위인들은 막힌 통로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자신의 정결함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가운데 있는 이 모든 죄 문제까지 깨끗하게 해결한 그런 막힌 통로가 아닌 열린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또한 주의 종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또 주의 종들은 그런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이죠. 아론과 이 레위 족속은 성소를 섬기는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모습은 훗날 베드로서 2장 9절에 있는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의 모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성소를 섬기는 제사장 그룹이 정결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도 그렇게 하나님께 정결한 존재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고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심으로 영적 존재로 지음받았음을 다시 한 번 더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는 건 하나님과 관계된 존재예요. 영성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영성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존재로 지음받았음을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내게 찬송을 올려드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지음받은 이유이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존재로 우리는 하나님께 지음받았습니다. 영적인 존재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존재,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하고 또 우리 모두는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하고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진정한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함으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또 모든 민족과 족속과 열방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렇죠. 거룩하고 정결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바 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바 된 존재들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로 나아가야 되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하신 대로 이 대제사장 아론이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행했던 것처럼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듣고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 명하신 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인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